1996년 여름, 이즈하라섬으로 당일치기 여행을 떠난 무역회사 직원 장유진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30년 후 발견된 방수 파우치 안 카세트 테이프에는 그의 목소리와 함께 섬뜩한 암호가 담겨 있었는데요. 과연 이날 장유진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다음 미스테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996년 여름, 부산항에서 출발한 여객선이 잔잔한 바다를 가르며 이즈하라섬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갑판 한쪽에 서서 바람을 맞고 있던 장유진은 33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딘지 소년 같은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죠. 무역회사에서 일본 규슈 지역으로 파견 근무를 나간 지 벌써 8개월째, 처음으로 얻은 하루 휴가였거든요. 아내 서린과 5살 딸 하은이를 두고 온 죄송함에 늘 마음이 무거웠던 유진이었습니다. 특히 하은이가 아빠를 그리워하며 전화기 너머로 울음을 터뜨릴 때면 가슴 한구석이 저려오곤 했어요. 그래서 이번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가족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기도 했죠. 서린에게는 섬에서 유명하다는 진주 목걸이를, 하은이에게는 예쁜 조개 열쇠고리를 사서 돌아가겠다고 약속했거든요. 오전 10시 이즈하라항에 도착한 유진은 관광안내소에서 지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지도에는 굵은 볼펜으로 동그라미가 여러 개 그려져 있었어요. 항구, 기념품 상점, 온천, 일반적인 관광 코스 표시 같았지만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이 있었죠. 인쇄된 지도에는 없는 실선 하나가 북동쪽 해안에 깎아지른 절벽 방향으로 뻗어 있었거든요. 안내소 직원에게 물어보니 현지인들만 아는 해안 오솔길이라고 했습니다. 경치가 아름답긴 하지만 위험하다며 혼자 가지 말라고 당부하더군요. 하지만 유진에게는 그런 경고가 오히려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평소 안전만을 추구하던 그였지만 이번 여행만큼은 조금 모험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점심을 먹고 기념품을 산 뒤 시간이 남았던 유진은 결국 그 오솔길로 향했습니다. 오후 2시 조개 열쇠고리를 계산하며 상점 주인과 짧은 대화를 나누던 그는 아직 여유롭고 평온해 보였어요. 하지만 상점 쇼윈도 유리에 반사된 장면 속에는 무언가 불길한 것이 숨어 있었죠. 붉은 우비를 입은 남자가 유진의 뒤쪽에서 잠깐 고개를 들이미는 모습이 포착되었거든요. 그 순간 유진이 느꼈을 오싹함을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오후 2시 30분, 장유진은 북동쪽 해안으로 이어지는 오솔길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산책로 같았지만 점점 길이 좁아지고 험해지기 시작했어요. 양쪽으로는 울창한 숲이 우거져 있었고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 소리만이 적막을 깨뜨리고 있었죠. 걸으면서도 유진은 계속해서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기념품 상점에서 느꼈던 그 시선이 아직도 등 뒤에 따라붙는 것 같았거든요.
붉은 우비를 입은 남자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왜 하필 비도 오지 않는 맑은 날에 우비를 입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왜 자신을 그렇게 유심히 바라보고 있었던 걸까요? 30분 정도 걸었을 때 유진은 공중전화 부스를 발견했습니다. 이런 외진 곳에 전화 부스가 있다는 게 신기했지만 마침 회사에 연락할 일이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2시 41분 유진은 후쿠오카에 있는 소규모 화물업체로 전화를 걸었죠. 자신이 근무하는 무역회사와 간헐적으로 거래하는 하청업체였거든요. 전화 통화는 5분 정도 지속되었습니다. 업무와 관련된 간단한 확인사항이었지만 통화를 마친 유진의 표정은 어둡게 변해 있었어요. 무언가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았죠. 전화기를 내려놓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는 유진의 모습에서는 고민과 불안함이 역력히 드러났습니다. 이때부터 유진의 행동에 변화가 생겼어요. 원래 계획했던 관광은 뒤로 미루고 다시 오솔길을 따라 더 깊숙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마치 무언가에 이끌리듯이 아니면 누군가와의 약속이라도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후 3시 10분 유진은 섬 북쪽 끝에 있는 낡은 등대에 도착했습니다. 방문자 기록장에 이니셜 두 글자를 서툰 한글로 적어 넣었지만 정작 등대지기는 그 시각에 방문자를 맞이한 기억이 없다고 나중에 증언했어요. 이상한 일이었죠. 분명히 기록은 남아있는데 담당자는 모른다니요. 등대 주변을 둘러보던 유진은 절벽 아래로 이어지는 좁은 길을 발견했습니다. 위험해 보였지만 그곳에서 뭔가를 찾고 있는 것 같았어요. 바로 그때 저 멀리서 붉은 색깔이 번쩍이는 것이 보였죠. 붉은 우비를 입은 그 남자가 다시 나타난 것입니다. 오후 4시가 넘어가면서 하늘에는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장유진은 등대 아래 절벽 근처에서 붉은 우비 남자와 마주서 있었어요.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약 20m 정도였지만 그 공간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죠. 붉은 우비 남자는 말없이 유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얼굴은 모자에 가려져 보이지 않았지만 그의 시선이 유진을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유진도 한 발짝 뒤로 물러서며 경계심을 드러냈지만 동시에 어떤 예감 같은 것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마치 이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는 듯이요. 그때 바람이 거세게 불기 시작했고 남자의 우비가 펄럭이면서 그 안에 뭔가 숨겨진 것이 번뜩였어요. 종이 같은 것이었죠. 남자는 천천히 그것을 꺼내어 바람에 날리지 않게 조심스럽게 들고 있었습니다. 유진은 호기심과 두려움이 뒤섞인 마음으로 한 발짝씩 다가갔어요. 그러자 남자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다가오기 시작했죠. 20m, 15m, 10m. 거리가 좁혀질수록 유진의 심장박동은 더욱 빨라졌습니다. 5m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두 사람은 멈춰섰어요. 붉은 우비 남자가 들고 있던 종이에는 AR-21이라는 기호와 함께 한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유진은 그 글자들을 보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분명 처음 보는 기호인데 왜인지 익숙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남자는 또 다른 종이를 꺼내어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섬의 지도였는데 유진이 관광안내소에서 받은 것과 똑같은 지도였어요. 하지만 거기에는 더 많은 표시가 되어 있었죠. 붉은 볼펜으로 그어진 화살표들이 여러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고 그중 하나는 지금 서 있는 이 등대를 정확히 표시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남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등대 뒤쪽을 가리켰어요. 그곳에는 밀물때 잠기는 작은 홈통이 있는 암반지대가 있었죠. 유진은 무언가에 홀린 듯 그 방향을 따라 시선을 돌렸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늘에서 굵은 빗방울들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멀리서 귀환선의 기적 소리가 들려왔어요. 옷이 출항을 알리는 신호였죠. 유진은 깜짝 놀라며 시계를 확인했지만 이상하게도 발걸음을 옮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붉은 우비 남자는 이미 비에 젖은 채로 암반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고 유진은 마지막 선택의 순간에 서 있었습니다. 오후 5시 이즈하라항에서는 귀환선이 출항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승무원들은 승선 명단을 확인하며 마지막 승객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장유진의 이름이 호명되어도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죠. 10분, 20분이 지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편 등대 근처에서는 비가 점점 더 거세게 내리고 있었어요. 유진은 붉은 우비 남자를 따라 암반지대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발밑이 미끄러웠지만 남자는 마치 이 길을 수없이 다녀본 것처럼 능숙하게 길을 인도하고 있었죠. 암반 홈통에 도착했을 때 유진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고무보트가 숨겨져 있었고 또 다른 붉은 우비를 입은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이 모든 게 미리 계획된 일이라는 걸 깨달은 순간 유진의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의문이 폭발했어요. 첫 번째 남자가 유진에게 방수 파우치를 건네주었습니다. 그 안에는 반으로 찢어진 귀환선 승선권과 AR-21이 적힌 쪽지, 그리고 소형 카세트 테이프가 들어있었어요. 유진은 떨리는 손으로 그것들을 확인하면서도 이 상황이 현실인지 의심스러워했죠. 카세트 테이프에는 자신의 목소리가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공중전화 부스에서 했던 통화 내용이었어요. 일본어와 한국어를 섞어가며 누군가와 나눈 대화, 하청 화물업체의 임시 접안에 대한 지시, 신분 교체에 관한 언급, 그리고 귀국 후 전달해야 할 자료들의 목록까지. 유진은 그제서야 자신이 무엇에 휘말렸는지 깨달았습니다. 평범한 무역회사 직원으로 알고 있었던 자신의 정체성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회사에서 처리했던 서류들, 일본 규슈 지역으로의 파견 근무, 그리고 특정 화물업체와의 관계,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던 거죠. 붉은 우비 남자는 유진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귀환선을 타고 돌아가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이 보트를 타고 진실을 마주하거나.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알아버린 상황에서 첫 번째 선택지는 사실상 불가능했어요.
유진은 품에서 접힌 지도를 꺼냈습니다. 아내와 딸에게 줄 선물을 사겠다고 약속했던 그 마음으로 시작된 여행이 이런 결말로 치닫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선택할 시간은 많지 않았습니다. 밀물이 시작되고 있었고 보트는 곧 출발해야 했거든요. 금속줄 시계의 마찰음이 빗소리에 섞여 들렸고 유진은 마지막으로 이즈하라항 방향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에서는 귀환선이 그를 기다리다 지쳐 떠나가고 있었죠. 부산에 있던 한설이는 남편이 귀환선을 놓쳤다는 소식을 듣고 즉시 일본으로 향했습니다. 31살의 설인에게는 5살 딸 하은이를 친정에 맡기고 홀로 낯선 땅으로 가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남편을 찾겠다는 일념뿐이었어요. 이즈하라 섬에 도착한 설인은 현지 경찰과 해상보안청이 벌이는 수색작업을 지켜봤습니다. 그들은 산 정상 방면, 해안 온천 방면, 폐등대 방면으로 나뉘어 수색을 진행했지만 며칠이 지나도 유의미한 단서를 찾지 못했어요. 마치 장유진이 허공으로 증발해버린 것 같았죠. 설인은 경찰의 공식 수색에만 의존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직접 발로 뛰기 시작했어요. 관광 안내소에서 받은 지도를 손에 들고 유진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들을 하나하나 방문했죠. 기념품 상점에서는 조개 열쇠고리를 산 기록을 확인했고 공중전화 부스에서는 후쿠오카 화물업체로의 발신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단서는 등대에서 나왔어요. 방문자 기록장에 남겨진 서툰 한글 이니셜과 시간. 그런데 등대지기는 그 시각에 방문자를 맞이한 적이 없다고 잡아뗐죠. 설인은 이 모순점에서 뭔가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밤낮 없이 섬을 뒤지며 노트에 빼곡히 기록을 남기던 설인에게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숙소 방문을 잠그고 나갔는데 돌아와 보니 노트가 통째로 사라져 있었던 거죠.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녀의 수사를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설인은 문틈으로 접힌 종이 한 장이 들어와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것은 지도의 사본이었는데 굵은 볼펜으로 강하게 그어진 화살표가 북동쪽 절벽 아래의 암반지대를 가리키고 있었죠. 그리고 그 화살표 위에는 낯선 필체로 라는 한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설인은 누군가 자신을 특정 장소로 유도하려 한다는 걸 직감했어요. 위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남편의 행방과 관련된 유일한 단서였기에 포기할 수 없었죠. 오후가 되자 설인은 지도를 손에 쥐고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암반지대에 도착한 설인은 철저한 수색을 벌였어요. 바위 틈새, 홈통 안쪽 밀물에 잠겼다 나타나는 돌들까지 모든 곳을 샅샅이 뒤졌죠. 하지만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직 빈 공간만이 그녀를 맞이할 뿐이었어요. 해가 지면서 설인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저 멀리 바다 위에서 작은 불빛이 깜빡이는 것이 보였어요. 신호등 같기도 하고 배의 불빛 같기도 했죠. 설인은 그 불빛을 바라보며 남편이 살아있다는 희망을 품어볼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그 불빛은 곧 사라져버렸고 설인에게는 더 큰 의문만이 남게 되었어요. 사건 발생 7개월 후 이즈하라 섬을 떠났던 소형 어선 주인 다나카 노부오가 병상에서 중대한 증언을 남겼습니다.
70세의 그는 폐암 말기 진단을 받고 마지막 고해성사를 하듯 입을 열었어요. 다나카는 그날 저녁 해가 지기 직전에 붉은 우비를 입은 일행이 자신에게 접근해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여행객 한 명을 태워달라고 부탁했는데 조건이 매우 특이했어요. 신분 확인은 하지 말 것, 목적지는 묻지 말 것, 그리고 현금으로만 결제할 것이었죠. 다나카는 처음에 거절하려 했지만 그들이 제시한 금액이 너무 컸어요. 평소 한 달 수입의 3배에 해당하는 돈이었거든요. 게다가 그 여행객이 워낙 초조해하는 모습을 보니 안쓰럽기도 했죠. 결국 그는 승선을 허락했습니다. 보트에 오른 남자는 30대 초반으로 보였고 동양인 얼굴이었어요. 그는 무겁게 접힌 지도를 품에 넣고 있었고 손목에는 특이한 금속줄 시계를 차고 있었죠. 다나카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한 것은 그 시계에서 나는 미세한 마찰음이었습니다. 항해 중에 그 남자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어요. 다만 한 번 한국어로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었다고 다나카는 증언했죠. 설인아, 하은아 라는 말이었다고 했습니다. 가족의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았다고요. 목적지는 규슈 본토에서 약 30분 거리에 있는 작은 포구였어요. 그곳에서는 또 다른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죠. 역시 붉은 우비를 입고 있었고 남자를 맞이해 어디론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다나카의 증언은 수사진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장유진이 절벽에서 추락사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배를 타고 어디론가 떠났을 수도 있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이 증언만으로는 확실한 결론을 내릴 수 없었죠. 한설이는 다나카의 증언을 듣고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가능성이 생겼다는 희망과 동시에 왜 자발적으로 가족을 버리고 떠났을까 하는 배신감이 교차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라는 정체불명의 조직이 남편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가 궁금했죠. 설인은 다나카가 말한 규슈 본토의 그 포구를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비록 7개월이나 지난 후였지만 혹시라도 남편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하지만 그 포구에 도착했을 때 설인이 마주한 것은 또 다른 미스터리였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모두 입을 다물고 있었고 마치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았어요. 설인은 점점 더 거대한 음모의 중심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 1년 후 이즈하라항 창고 정리 과정에서 결정적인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오래된 어구 상자 밑에서 방수 파우치 하나가 나온 것이었어요. 파우치 안에는 반으로 찢어진 귀환선 승선권 AR-21이 적힌 쪽지, 그리고 소형 카세트 테이프가 들어있었죠. 테이프를 재생했을 때 나온 음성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공중전화 부스 특유의 전기음과 함께 남자의 목소리가 일본어와 한국어를 섞어가며 누군가와 대화하는 내용이었어요. 음성 분석 결과 억양과 호흡 패턴이 장유진과 유사했고 배경음에서는 특유의 금속 시계 마찰음까지 들렸습니다. 테이프 속 대화 내용은 설인의 세계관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어요. 하청 화물업체의 임시 접안, 신분 교체, 귀국 후 전달할 비밀 자료의 목록. 남편이 단순한 무역회사 직원이 아니라 어떤 거대한 밀수 조직과 연결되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거죠. 수사진은 1990년대 초반 이즈하라섬에서 발생했던 일련의 사건들을 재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오는 날마다 보고되던 추락사고들, 항만 창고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던 AR-21과 기호들, 그리고 붉은 우비를 입고 야간에 활동하던 정체불명의 사람들에 대한 목격담들이 모두 하나의 그림으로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서린은 남편의 회사 동료들을 찾아가 진실을 캐내려 했지만 모두들 입을 다물거나 회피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유진이 부산에서 규슈로 파견된 것도 특정 화물업체와의 거래도 모든 게 우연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조직의 일원이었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이 휘말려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았죠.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유진이 이즈하라섬 여행을 떠나기 전 며칠 동안의 행동이었어요. 은행에서 거액의 현금을 인출했고 아파트 임대차 계약서를 정리했으며 보험 수혜자를 딸 하은이로 변경해 놓았거든요. 마치 돌아오지 못할 것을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서린은 남편이 자발적으로 실종을 선택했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아니면 더 큰 비밀을 감추기 위해서 말이에요. 그 순간 서린의 마음속에서는 30년 동안 품어왔던 그리움이 배신감과 분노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또 다른 가능성도 떠올랐습니다. 만약 유진이 정말로 거대한 음모에 휘말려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던 거라면, 가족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한 거라면, 서린은 카세트 테이프를 계속해서 반복해 들으며 남편의 목소리에 숨겨진 진짜 메시지를 찾으려 했습니다. 그 속에서 혹시 자신과 하은이에 대한 마지막 인사말이라도 있을까 해서 말이에요. 30년이 흘렀습니다. 한서린은 끝내 재혼하지 않고 딸 하은이를 홀로 키워냈어요. 하은이는 성인이 되어 결혼을 하고 아들을 낳았죠. 이제 5살이 된 손자 민준이가 할머니에게 묻습니다. 할머니, 외할아버지는 어디 계세요? 그때마다 서린은 말문이 막혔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알 수 없었거든요. 아빠가 어디론가 사라져서 돌아오지 않는다고 말할까요? 아니면 복잡한 진실의 일부라도 말해줄까요? 하지만 5살 아이에게는 너무 무거운 이야기였죠. 2021년 이즈하라항 재개발 과정에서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자료실에서 1996년도 무연고 화장 기록 한 줄이 발견된 거예요. 30대 초반 남성, 한국식 예방접종 흉터, 금속줄, 시계 착용자라는 기록이 있었죠. 하지만 정작 원본 문서는 분실된 상태였어요. 서린은 그 기록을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만약 그게 유진이라면 남편은 정말로 죽었고 자신은 30년 동안 죽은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던 셈이었거든요.
하지만 확실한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 어떤 결론도 내릴 수 없었어요. 민준이 초등학교에 입학하던 해 서린은 오랫동안 간직해왔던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30년 전 받았던 지도의 사본이 접혀져 있었어요. 그 지도를 펼쳐보니 여전히 북동쪽 절벽을 가리키는 화살표가 선명했죠. 서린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평생 찾고 있던 것은 남편의 시신이나 생존 증거가 아니라 그가 왜 떠나야 했는지에 대한 이유였다는 것을요. AR-21이라는 암호, 붉은 우비의 사람들, 비밀스러운 화물 운송, 모든 것이 하나의 거대한 퍼즐이었지만 가장 중요한 조각은 여전히 빠져 있었어요. 어느 날 저녁 민준이가 할머니 방에 들어와서 물었습니다. 할머니, 이 지도는 뭐예요? 아이의 순수한 질문에 서린은 잠시 망설였다가 대답했어요. 외할아버지가 가신 길이야. 언젠가 이 길로 돌아오실 거야. 민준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그럼 할머니가 이 지도를 계속 가지고 계셔야 해요. 외할아버지가 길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요. 서린은 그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30년 동안 품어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거든요. 그리움, 분노, 배신감, 그리고 여전히 꺼지지 않는 희망까지. 그날 밤 서린은 지도를 다시 접어서 서랍 맨 위칸에 넣었어요. 혹시 유진이 돌아온다면, 혹시 진실이 밝혀진다면 언제든 꺼내볼 수 있도록 말이죠. 미궁 속으로 사라진 장유진의 이야기는 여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30년이 지난 지금도 이즈하라섬 어딘가에는 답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그리고 한서린은 오늘도 그 답을 기다리며 손자에게 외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돌아올 길은 여전히 그 지도 위에 접힌 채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30년간 남편을 기다린 한서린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그리고 자발적 실종을 선택했을 수도 있는 장유진의 진심은 무엇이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혹시 주변에 실종 가족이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전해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잊혀진 사건들과 그 속에 숨겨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